사업단 한국지식재산관리심사위원회 개념부터 차별화된 자기개발사업 목적으로 구성되었다. 지속적으로 이어가는 사업을 책임과 의무화 의무라는 자본주의 생태계를 이해하고 혁신한다. 자본주의 체제라는 경제 체제 아래서 경제 생활을 영위하는 가장 기본적인 사고 방식은 공짜는 없다. 이에 따른 책임과 의무 그리고 노력이라 할 것이다. 개념부터 다른 제호 한국의 유산 탄생 스토리. 제호 한국의 유산 지부 관리 사업, 사업단은 정부 정책 중심으로 한 IYOC 연맹의 오기는 사업으로 2012-2018 한국의 유산 발굴 조사 사업 기반을 두고 있다. 지난 행안부가 주최한 약 3,800여 명의 수영한 희망 일자리 창출, 향토 자원 조사와 같은 약 300억 국책 사업. 정부 사업의 한계를 결과적으로 남겼다. 집행하는 정권에 따른 사당되는 어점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 이를 극복하자고자 민간 사업으로 취지, 사업 취지 및 목적을 비연비사업 부문과 연비사업으로 분류 체계하여 1. 한국의 유산의 창조적 개성, 발전과 2. 직업 진로 체험 학습의 당을 혁신하는 목적으로 공감대 형성을 유도한 사업으로서 이를 적용 확대하고자 3. 학생과 4. 학부모 그리고 5. 지역의 다양한 직업군을 통해 상호작용을 꾀하고 자립형 수익 창출 모델 지원 사업으로 전통 지식 유산, 과학 지식 유산, 미래의 유산, 지형 명품 브랜드 상징 5가지로 분류하여 이를 향토 자원이라는 범위를 한국의 유산이라고 범위를 확대하여 정하고 면령에 따른 언론인의 신분으로 참여하여 당에 대한 역할을 자랑하고 있다. 행동 강령. 우리 사업단은 언론인으로서의 역할 그리고 교육 기부 프로그램 수행자로서의 혁신을 행동 강령을 통해 상징해 나아가고 있다. 사업단 구성 229명의 지역 지구 관리 사업단을 포함한 총회 회원 350명으로 비영리 사업부문 그리고 영리 사업부문을 융복합하고 이를 사업 취지 및 목적에 따른 혁신은 연령에 따른 언론인의 역할이라고 자랑하며 혁신한다. <웃음> <웃음>